다시 번지 문인한데 자활 애인이니라. 문지한데 자활 지인이니라. 번지 미달연을 자활 거직 조저왕이면 능사 왕자직이니라. 번지는 참 궁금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선생님 인이 뭡니까? 물어봤더니 번지가 인을 물어도 또 대답 잘해 주시죠. 아까 지금 번지 같은 경우는 변혹, 미혹됨에 대해서 물어봤죠. 또 수특, 사특함, 그죠? 그러니까 미혹됨과 사특함을 물어봤으니까 사람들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이 좀 많았던가 봅니다. 저놈 실력도 없는데 어떻게 저런 자리에 올라갔지? 어떻게 장관이 됐지? 이렇게 되면서, 그죠? 도대체 실력도 없는 것들이 어떻게 대부벼슬에 나와가지고서 남 다스린다 그래 하면서 아마 굉장히 미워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을 물어봤을 때 뭐라고 했느냐? 애인이라 그랬습니다. 다 사람을 사랑하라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건 실은 굉장히 기, 그 저기 뭐야 그 높은 질문에 높은 대답입니다. 인을 애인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은 그 주역의 계사전에 공자가 하신 말씀입니다. 돈호인이라야 여기서 나온 얘기죠. 돈호인, 인에 두터워야 그랬습니다. 이때 인에, 인이라라고 하는 것은 봄의 덕이죠. 만물을, 하늘이 만물을 기르듯이 양민할 줄 아는 겁니다. 이렇게 두루두루 살아, 두루두루 인에 두터워야 그야말로 뭐예요? 그래야 정말 사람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능애인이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아, 내 애인이야, 나 저 사람 사랑해 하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수틀리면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너하고 이별이야. <laughs> 그죠? 나 두 번 다시 안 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두루두루 기를 줄 아는 그러한 마음에 두터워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중용, 아, 대학에 그랬던가요? 유인인이라야. 그죠? 오직 어진 사람이라야. 유, 오직 유자. 대학이죠. 유인인이라야 뭐라 그랬다? 위능 애인하고, 그죠? 능히 사랑하고, 그 다음에 능 오인이니라 이렇게 표현했죠. 그러니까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진정으로 사랑할 줄 알고, 정말로 저 악한 일, 악한 자에 대해서는 능 오인, 미워한다. 이때 오자이죠. 능오인, 능히 다른 사람을 미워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 자 벌할 수가 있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번지의 인에 대해서 공자가 애인이라 라고 대답한 것은 앞에서 번지가 특과 혹, 미혹된 것을 물은 데서 번지가 조금 치우친 바가 좀 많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랬더니 또 지도 물어봐요. 선생님 지는 뭡니까? 그랬더니 안다라고 하는 것은 뭐 영어 알고 뭐 수학 잘하고 뭐 사회 뭐 뭐 역사 무슨 역사 주르륵 꿰고 이게 아는 게 아니라 바로 뭐다? 사람을 아는 것이 아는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논어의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요? 부지연이면 말을 알지 못하면은 뭐라고 그랬어요? 무이지인이니라. 이로써 사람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아는 것인데 사람을 잘 알기 위해서는 대학에서 얘기하는 격물치지, 성의 정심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 바른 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기준점이 딱 서면은 아, 저놈은 어떻다, 저 사람은 어떻다 이렇게 두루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에 오기까지는 격물치지, 성의 정심의 단계까지 스스로를 수신을 해야만이 그래야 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번지 미달이언을. 그런데 도대체 우리 선생님 말씀 들어보면 도대체 뭔 소린지 이르지 못했다. 그죠? 미달이라 아직 그 뜻을 통하지 못했는데 못했거늘. 그러니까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하니까 선생님이 다시 한번 들어 얘기합니다. 거직. 다시 말해서 여기서 인이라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개인의 인이라는 게 아니죠. 이른바 위정자로서 벼슬자리에 나아가서 어진정치를 한다는 것은 바로 애인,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벼슬자리에 나아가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자, 어떻게 돼요? 우리가 저 뭐, 뭐죠? 그 아첨하는 자 이런 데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그래 사람에 대해서 구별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지인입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선생님 말씀이 참 간단하게 두 글자 두 글자로 대답을 하셨는데 영 모르니까, 야, 인이라고 하는 것, 지라고 하는 것은 뭐냐? 거직 조저왕, 그죠? 곧은 일을 들어서, 그죠? 곧은 일을 들어서 저왕, 저 구분자에게 둘조자입니다. 그래서는 저 구분자에게 두면, 다시 말해서 어떤 부서의 총책임자는 반드시 올곧은 사람으로 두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그게 다스려지는 거죠. 그런 사특한 사람을 두면은 전체가 다 구부러지니까. 그래서 윗사람의 눈치를 보고 그래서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여금 저 구분이로 하여금 곧게 하는 것, 그것이 애인이요 지인이라 이렇게 표현한 거죠. 어. 이거 내가 보니까 번지한테는 이 말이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laughs> 그죠? 번지 퇴하여 견자하왈 향야에 오현어 부자의 문지하니 자활 거직조 저왕이면 능사 왕자직이라 하시니 하위하여 자활 부재라 언호여. 순유 천하의 선어 중하사 거고요하시니 불인자 원의여. 탕유 천하의 손어 중하사 거이윤하시니 불인자 원인이라. 아까 애인 지인이라고 했는데 뭐예요? 고든 이를 들어서 구분이에게 두면은 저 고든 이들이 다 아니 구분 이들이 고다진다. 얼마나 얼마나 이게 더 알 수가 없어. 고개 또 갸우뚱 갸우뚱하고 <laughs> 공자가 아마 뒤에서 빙그레 웃으셨겠죠. <laughs> 저놈 저것 때문에 맨날 며칠 잠 못 자겠구나 하고. 그랬더니 이제 공자 번지가 물러가서 가다가 이제 자하를 만났습니다. 자하는 공부 좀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하를 만나서 어, 그러니까 물러가다가 그냥 며칠 뒤겠죠. 그 며칠 접대에 향야에 한 거 보니까 이제 그 맨날 며칠 잠 못 자고 그 중에 이제 그나마 공자의 저기 뭐야 그 높은 제자 중에 하나 이제 자하를 만났더니 아이고 반갑다는 듯이 내가 지난번에 그죠? 접대 지난번에 오현 선생님을 뵙다니까 현으로 읽어야 되겠죠. 선생님을 뵙고서 그죠? 선생님을 뵙고서 지를 물어봤더니 지가 뭔지 하고 물어봤더니 선생님께서 어, 그죠? 고든 이를 들어서 저 구분이에게 두면 고든 이로 하여금 아니 구분 이로 하여금 고다지게 한다. 그죠? 능히 고다지게 한다라고 하셨는데 이거 도대체 무슨 말이냐? 그죠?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네가 좀 쉽게 좀 나 알아듣게 좀 설명해봐라. 내가 선생님한테 다시는 더 물어보지는 차마 못했는데 그랬더니 아, 자는 알아듣고 부재라 언호야. 야, 정말 뭐예요? 이 담고 있는 말이 참 많다. 아, 부재라, 부유하다, 풍부하다. 그러니까 참 그 뜻이 참 깊고도 넓도다 말씀이시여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번지가 알아들 만하게 뭐라고 했냐. 순임금이 천하를 두심에 선, 아니 뭐죠? 가릴 선자죠. 선어 중하사. 저 무리들 가운데에서 가려서, 그죠? 두루두루 이 법무부 장관을 시킬 사람이 누군지, 그죠? 법무부 장관을 시킬 사람이 누군지, 법무부 장관은 철저하게 법에 의거해서 판단해야 되는 거죠. 자기의 삿된 감정이나 그 다음에 이념에 따라서 내가 누구 편을 더 들거나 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 무리들을, 무리들 가운데서 가려서 그 법을 공명정대하게 집행할 고요를 두셨으니, 그랬더니 불인한 자들이 멀어졌고, 그죠? 그게 이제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유전무죄, 유, 무죄유전이 아닌, 그죠? 공명정대하게 법을 집행했더니 어질지 못한 자들이 멀어졌고, 그 다음에 탕유천하에 탕임금이 천하를 두심에 선어 중하사 역시 자 뭐예요? 무리들 가운데에서 선택하여서 바로 가려서 이윤을 들었으니 천거하였으니 이윤을 재상으로 삼았죠. 자, 순임금은 요임금한테 자리를 양위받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임금이 나이가 많고 그때 이제 구년 홍수를 당하고 해가지고서는 굉장히 어지러운 상태였었죠. 그래서 이런 나라가 어지러우면 어지러울수록 요때를 틈타가지고 뭐예요? 챙겨 먹는 자들 많죠. 자, 이 우리 늘 공부했지만은 순임금이 섭정을 하시면서 구년홍수를 다스렸잖아요. 그죠? 자, 구년홍수를 다스린다 그러면 전국 무슨 뭐예요? 대토목공사죠. 우리는 없는 토목공사까지 만들어가지고 사대강 사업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빼먹었는데, 그죠? 그러면 이게 전국 토목공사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이권 개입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러니 저거 내가 공사 따겠다고 달라드는 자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각 지방마다. 그러니까 혹여라도 이 속에서 법, 불법으로 무슨 일을 저지르거나 할 때는 확실하게 처단할 수 있도록 뭐예요? 고요라고 하는 지극히 공명정대한 사람을 두셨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함부로 뒤로 가서 있죠. 뭐 빼먹거나 그죠? 이런 거 없었더라라는 거죠. 그 다음에 탕임금은 혁명군주가 되는 거죠. 하나라 말기에 걸임금을 치고 그 다음에 천하를 두셨는데, 그래서 내가 바르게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누가 나를 보필할 사람이 누구인가 해가지고 재상을 바로 이윤을 그 저, 저기 뭐야 그 찾은 거죠. 이윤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유신씨라고 하는 집에 그 노비로 있었다 그랬습니다. 늘 농사를 지으면서 자 옛날 순임금 요순임금의 도를 좋아했고 늘 이분들의 글을 읽고 외우고 이렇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탕임금이 나라를 좀 정비를 하면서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하다가 이윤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윤에게 패백을 보내서 그 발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윤이 재상으로 됐죠. 근데 이윤이 그때 나가면서 했던 말이 뭐였죠? 나는 선지자요 선각자라 그랬습니다. 남보다 먼저 알았고 남보다 먼저 깨달았으니 나중에, 나중에 깨닫고 나중에 뒤늦게 알게 되는 자들을 위해서 내가 먼저 나서겠노라 라고 하면서 선지자 선각자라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윤이 재상이 되었더니 혹시라도 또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면 또 요때 그저 새롭게 모든 법과 제도가 정비되니까 요때도 뭐예요? 해먹을 것들 참 많죠. 그러니까 일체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바로 이윤을 등용을 시켰더니 바로 불인자가 멀어졌더라. 이것이 바로 뭐예요? 이것이 애인이요. 뭐예요?
지인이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을 사랑하시어서, 이 얘기는 고요를 천거하고 이윤 같은 분을 천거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백성들을 널리 사랑하시어, 그게 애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진 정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것이 이제 널, 그래서 이제 사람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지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람을 아는 것, 위정자로서 사람을 알지 못하고, 아, 옛날에 내가 신세를 좀 져서 내가 조금 부탁했다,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서로 내가 신세를 졌다 하더라도 저 사람을 국정에 참여시켜야 될 사람인지 아닌지는 다각적으로 검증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이 장관을 추천하고 바로 국무위원들을 추천할 때 반드시 뭘 두었어요? 국회에 예, 청문회를 반드시 거치게 하는 거죠. 그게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 공식적인 그 직함을 갖는 사람 청문회 거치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혹여라도, 그죠? 혹여라도 그 직책을 이용해서 나중에 부정한 짓을 하지 않도록 그 몇 가지 제도적 장치를 두는 겁니다.